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날에는 오 퍼센트 하락해서 끝났는데 고가 대비해서 저가 폭이 어, 고가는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저가 그리고 종가까지 해서 거의 한 삼 퍼센트, 고저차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바가 있죠. 최악의 상황은 지나왔다. 어, 근데 상대적으로 강하다고 이야기를 했었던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이렇게 많이 빠진 걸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제 영상을 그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매물 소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매물 소화 과정에 대한 부분이 나온 겁니다. 자, 여기서 대차 거래를 가지고 그쵸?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비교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자, 실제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군 봤을 때 요 내용이에요. 최근에 보면 대차 거래가 계속해서 상환되고 있죠. 그리고 사월 십오일 날 대량의 대차 거래가 상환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대차 거래가 많이 진행되면 그게 공매도로 연결되는 걸까? 그럼 반대로 우리가 공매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주가가 하락하기만 할까? 만약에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의 공매도를 지속적으로 친다고 쳤을 때 공매도 세력들은 버텨낼 수 있을까? 자, 매수를 해서 주가가 떨어집니다. 이 떨어지는 가격에서 버티잖아요. 그러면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빌려서 파는 겁니다. 빌린다는 건 뭐예요? 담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담보 가치가 훼손될 때까지, 그쵸? 그때까지만 공매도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백만 주의 대차 상환이 나왔어요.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하고 이 과정에서 뭐가 나왔어요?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그러면 날짜를 잘 보세요. 대차 거래가 상환된 날 사월 십오일입니다. 구백만 주가 털려나갔죠. 그러면 이때 주식을 갚은 거예요. 대차, 그쵸? 빌려온 주식을 구백만 주를 때려 갚은 겁니다. 근데 반등 시작점 보세요. 정확하게 사월 십일 날 반등 시작했죠. 전 사월 십일 날부터 다시 매수 구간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이 뭘까요? 세력들도 또는 공매도 세력들까지도 시세가 확인되는 과정에서 포지션을 늘리고 줄이고 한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뭐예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신고가 구간에 바짝 붙였기 때문입니다. 여기 제가 회색 선을 이렇게 딱 만들어 놨죠. 요거는 제가 만들어준 라인인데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고가 딱 찍고 나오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등락 구간이 있고 나서 올라가잖아요. 딱 그런 정도의 움직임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습니까? 고가, 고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죠. 근데 이런 하락이 나오려면 작년 칠월과 팔월 달처럼 어, 두산에너빌리티가 좀 많이 빠졌어요. 이때 체코 원전에 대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다는 내용과 함께 뭐가 나와서 주가 쭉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체코 본계약에 대한 체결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확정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떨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냐? 여기부터는 시장에 대한 부분과 연관성을 지어가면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정도의 하락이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미증시가 폭락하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제 지난 영상들을 봐오신 분들 다 아실 겁니다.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 너무 중요해요. 근데 미증시는 최악의 구간을 지나왔고 그리고 이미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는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트럼프는 또 변명하죠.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노망이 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은 뭡니까? 일 분기는 트럼프가 직접 한 얘기예요. 이거 보시면 진짜 어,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예요. 제가 실제 트럼프 에스엔에스에서 나온 내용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요 내용인데 어떻습니까? 트럼프가 직접 작성한 내용입니다. 바이든의 주식시장이다. 나는, 즉 트럼프는 일월 이십일이 되어서야 취임했다. 관세가 곧 발효될 것이고 이미 발효했죠. 사월 달에. 그렇죠? 구십 일 유예를 뒀다곤 하지만 실제 한국의 수출 데이터를 보면 미국으로의 교역 물량 자체가 대폭 감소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보세요. 바이든의 잔재를 제거해야 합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관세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어? 그러면 교역량이 줄어든 건? 미국의 물가가 들썩거리고 있는 건? 월마트 씨이오가 직접 백악관에 가서 이대로 있으면 이 주만 지나더라도 매대에 물건이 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건 물가에 대한 언급을 한 겁니다. 그러면 미국은 지금 이 구간에서 강하게 트럼프가 발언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보자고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칠월과 팔월 달에 그 하락 구간이 만약에 또 나오려고 한다면 미국 시장이 만 오천 포인트를 이탈하고 내려가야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미증시가 어느 정도 빠졌는지 보면 어떻습니까? 대략 두 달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이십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미국 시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 또는 삼십 퍼센트 근처까지 떨어진다? 이십오에서 한 삼십 퍼센트 떨어진다? 그럼 어떤 부분? 경기 침체를 반영한 부분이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내비두잖아요. 채권 시장이 요동을 치기 때문에 미국은 시스템 리스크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지금부터는 미국 시장이 떨어지는 걸 연준에서 막아야 되고 미국 정부가 막아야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시장에 대한 위험은 없다는 거죠. 즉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이런 상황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고가 구간에 이미 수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등락 구간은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는 수량을 늘려야 되는, 즉 주식 수를 늘려야 되는 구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반드시 시세가 확인된 다음에 매매를 하자. 예를 들어서 그래요. 이월 십구일 날 고점을 찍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분지어서 보자고요. 그쵸? 이때도 제가 체코 원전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려왔고, 더 중요한 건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지금 관세 관련된 내용이 일단 조금 줄어들면서 조금 이쪽에 위험도가 좀 없어야 되고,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 관세 관련된 내용 일단 일단락이 되어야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들이 확장되어 갈 수 있다. 체코 원전 중요합니다. 금액도 이십육조 원 규모잖아요. 거의 한 삼십조에 가깝잖아요. 그러면 이게 진짜 원전 부활의 신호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원전 부활의 신호탄, 즉 체코 원전으로 인해서 유럽 쪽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도 있죠. 근데 여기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예요? 미국입니다. 왜 그럴까요? 실제 에이아이 쪽으로 확대시켜갈 수 있는 쪽은 세계에서 두 군데밖에 없어요. 미국, 중국. 그쵸? 근데 미국이 더 크죠. 자본 투입량도 훨씬 더 높습니다. 그리고 지피유를 조달할 수 있는 쪽도 압도적으로 미국이 높아요. 특히나 미국의 빅테크들. 그쵸? 여기는 지금 없어서 못 가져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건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건데, 투자하는 과정은 뭐예요? 주가 뭐라 그랬습니까? 선반영한다 그랬죠. 즉 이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와요? 주가 상승이 먼저 나온다. 그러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은 실제 좋지 못하죠. 그래서 더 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실제 실적치에 대한 부분을 보더라도 쭉 내려서 보면 실적이 그렇게 좋은 편이 못 됩니다. 실제 지배주주 순이익, 그쵸? 그리고 당기순이익, 순이익 자체는 높지 않다. 왜 그런지에 대한 부분보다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실적이 지금 좋은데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그만한 시장 예상치를 넘어서는 실적이 나와야 됐을 때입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실적이 바닥인데, 그리고 여기서 원전에 대한 실적이 나와요. 그쵸? 별도로 돌려보면 어떻습니까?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이천이십 년도에 적자, 돌려세웠다, 돌려세웠다, 그리고 확대, 이제 조금씩 좋아지는 초입 구간에 있다는 거죠. 지금 등락 구간이 나왔다고 해서 내가 매도하고 도망간다? 시장이 앞으로 빠질 것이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딱 이때 보자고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여기 어 십이월, 일월 바닥 찍고 상승하는 부분, 전 딱 여기서 매매를 시작했고요. 그리고 쭉 가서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쪽에서 매매 구간을 다시 잡았습니다. 추세를 유지하고 있을 때, 가격 확인이 되었을 때, 이럴 때만 매매를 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주식은 여기서 잡을 수 없어요. 바닥 구간을 정확하게 내가 체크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바닥 구간을 체크해서 잡지 못한다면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확인하는 과정은 어떨까요? 지속 가능하다는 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뭐예요? 돌파하는 상황에서 보유자들은 보유하면 된다. 신규는 기다려라. 추가 매수도 기다려라. 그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보유하고 있는 쪽은 왜 보유해요? 이미 반등폭이 나왔기 때문에 확인하고 매수하는 요 정도의 구간만 있다고 하더라도 수익 구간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수익을 담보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을 가격을 확인하는 관점에서 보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보유기간을 줄이고 가격 확인 거친 이후에, 즉 선반영 논리에 의해서 매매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돌파할 때는 당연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다는 거고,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 이게 터졌는데 왜 내려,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실적이 사상 최고 실적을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지 않고, 그쵸? 간당간당하게 실적이 뭐 좋아지는 정도 나왔다 그러면 주가 꼭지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구간에 있고, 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조정을 받은 건 당연한 상황이다. 당연히 매수 타점, 그쵸? 우리가 매수 수량, 보유 수량을 늘릴 수 있는 유일한 구간이 지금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체코 원전 관련된 내용 전혀 변함없고, 여기보다 더 중요한 건 미국에 대한 부분, 원전 말곤 대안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에 에스엠알, 즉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가 열다섯 배씩 올라갈 수 있는 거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의 열다섯 배 상승은 앞으로 원전에 대한 설계, 그쵸? 이쪽에 대한 수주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이 상황에서 뭐가 나와요? 에스엠알의 파트너가 어딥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죠. 왜 그럴까요? 앞으로 일감이 늘어나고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올라갑니다. 좋아지면 팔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 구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타점을 잡는 부분, 시장에 대한 이해와 함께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금요일 마감, 코스피 보합권, 코스닥 소폭 상승. 주도주들은 종목별로 차이가 있다. 그래도 주도주는 유지한다. 주도주는 원전, 바이오, 방산, 조선 이렇게입니다. 원전은 왜 그런지 계속 강조드렸죠. 보유하면 돼요. 그리고 실제 타점까지 공유를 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몽땅 보유한다. 알테오젠 몽땅 보유한다. 한화시스템 몽땅 보유하고 금요일날 오월 이일날 제가 열두 시 삼십일 분에 한화시스템 시장가 매수 직접 타점 공유를 해드렸다는 점, 매수한 가격보다 더 높이 끝났고요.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지속적으로 늘려왔다는 점. 자, 밑에 내용 계속 보겠습니다. 미국은 변동성이 크겠지만 최악은 지났다. 이야기 드렸죠? 그대로 가면 된다. 즉 미국 시장이 폭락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는 다음에는 뭐가 나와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여기 칠월달 같은 이런 상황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가를 이탈하는 상황 당연히 안 나오고, 이렇게 그쵸?
관세 관련된 미국 시장이 딱 삼 일 만에 이십 퍼센트 폭락하는 상황에서도 뭐가 나왔어요? 최소한의 저가를 높여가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정배열 구간으로 전환된 다음에 시세가 나오기 시작한다. 고가 돌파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너무 빨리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정배열로 전환하는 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 근데 이십이 평선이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구간이 나올 때까지 이십이 평에 대한, 즉 이십 일 동안 평균 가격에 대한 그 가격대를 올려야겠죠. 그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기간 조정에 대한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고, 어, 이유도 좋죠. 체코 원전 수주 딱 세론 개미들 물량 털어먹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타점에 대한 이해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댓글 하나씩도, 어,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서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 실제 매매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어떻습니까? 제가 선반영, 신고가 구간 계속 강조드렸죠. 에이비엘 바이오 최근에 강하죠. 어때요? 신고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한 결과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몇 프로? 칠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 그쵸? 분할로 매도했는데 계속해서 수익 구간 육십칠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지속적으로 수익 구간 만들고 있죠. 자, 그러면 에이비엘 바이오 뿐이냐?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최근에 조선주 엄청 강하죠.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한 결과 쭉 내려보시면 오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분할로 매도한 수익 구간 계속해서 잡히죠. 그리고 최근에 그쵸? 이격 조정을 거치고 나서 매수 구간 다시 잡았는데 여기서 어, 대주주 물량 블록딜 내용이 나오자마자 저는 매도 구간을 잡았고요. 그래도 육 점 팔 퍼센트 크진 않아도 이 고가 구간에서 수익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낸다. 가격 확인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삼성중공업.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한화오션 방금 보셨죠? 한화오션을 매도하고 나서 같은 삼성중공업 조선주를 공략한 거예요. 그런 결과 십칠 퍼센트의 수익. 자, 분산 투자라는 건 내가 A 업종, B 업종 또는 많이 올라간 거 하나, 많이 내린 거 하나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원전을 공략한다, 분산으로. 근데 사실상 한국에서 원전주라고 공략해야 될 건 두산 에너빌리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주도주 포트폴리오로 바꿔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최근에 주도주 포트폴리오 뭐라 그랬습니까? 그쵸? 방산, 조선, 원전, 바이오 이런 식으로 나눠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만 우리가 따로따로 매수 구간을 잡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까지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런 결과 십칠 퍼센트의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황 모두 선반영 구간에서 나온다. 이 모든 내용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 두산 에너빌리티 내용을 보면, 자, 내용 보세요. 아까 전에 제가 대차 관련된 이야기 드렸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제가 매수한 구간 어제예요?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나서 대차가 확 풀리는 거 보고 구백만 주가 풀리는 거 보고 다시 매수 구간 잡아요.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격을 잡기 위해서 실제 소통방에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만 이론상으로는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해야, 그쵸? 어떻게 해야 수익 구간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도 꼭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지나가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국 시장은 최악의 구간을 지나왔다. 그래서 최악의 구간을 지나온 과정에서 뭐가 나와요? 반등이 가장 빠른 종목군 무조건 공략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 여기 보시면 오월 이일 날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금요일 날 같은 경우에 한화 시스템을 매수해야 된다고, 그쵸? 매수 타점 공유해 드렸는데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을 보면, 자, 내용 보겠습니다. 어때요? 딱 신고가 구간에서만 계속해서 분할 매수하죠. 이러면서 비중을 맞춰가는 거예요. 이 비중을 맞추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려울 때, 그쵸? 수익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